얘들아, 너희들 오늘따라 빨리 왔네. 음, 오늘 우리 왜 빨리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시간이 <laughs> 어? 오늘 반장 선거하는 날이라서 설레어서 빨리 왔나 보네. 어, 얘, 너 어떻게 알았냐? 나 반장 진짜 되고 싶어. 나 반장 진짜 되고 싶어. 나는 부반장 되고 싶어. 피카츄, 너는? 나? 나도 반장 되고 싶어. 너희들은 다 반장 되고 싶구나. 그럼 난 그러면은 호랑아, 너는? 너는? 나는 부반장. 얘, 우리도 덕, 우리도 반장 되고 싶었네. 오늘 진짜 제대로 흥민이 하겠는걸? 그러게. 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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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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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 얘들아. 선생님 오시나 봐. 빨리 앉아. 선생님 들어오신 소리. 드르륵, 똑딱, 똑. 선생님. 자, 오늘은 반장 선거인 거 모두 알고 있죠? 네. 정적이 흐르고. 선생님, 어떻게 반장 부반장 해요? 먼저 반장을 하고 싶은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자요, 저도요. 그래, 피카츄랑 우리구나. 자, 그럼 반장, 부반장 선거를 해보자. 자, 먼저 반장을 뽑아야지. 반장 하고 싶은 사람 일어나. 자, 반장 한 명씩 이 스티커를 줄 거야. 이 보석 모양 스티커를 주면 이 보석만 스티커를 주면 내가 뽑고 싶은 사람한테 이렇게 딱 붙이면 돼. 알겠지? 여기가 오리고 여기가 피카츄야. 자, 모두들 하나씩 나눠줄게. 먼저 오리. 오리야. 자, 스티커를 떼서 자, 반장을 뽑고 있는 중. 아, 누구 하지? 누구 하지? 너무 고민되는걸? 여기 하나씩 붙었다. 자, 빨리빨리. 나는 피카츄. 나도 피카츄 할래. 뭐야, 애들이 날 안 뽑아주잖아. 어? 피카츄가 3개고 오리가 하나네. 그럼 반장은 피카츄야 모두들 좋지? 싫어요, 선생님. 우리는, 뽑히고 싶다고요. 제 반장 하면 안 될까요? 그래도 반장에 선거된 사람이 할 수 있어. 친구들이 뽑은 거니까. 부반장들은 나머지 둘이지? 네. 자, 부반장 이것도 뽑아봐. 부반장 뽑고 있는 중. 이제 하나 남았다. 누구지? 응, 선생님, 스티커 하나가 없어졌어요. 그래? 어떡하지? 일단, 얘, 포로리가 더 많으니까, 난 포로리가 더 많으니까, 포로리가 부반장이야. 치. 선생님, 스티커? 선생님 스티커 찾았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구나. 자, 그럼 마지막을 뽑아보렴. 와, 나 3개다. 내가 부반장. 그래, 포로리가 부반장이구나. 못 뽑힌 친구들은 2학기 때 자동으로 되니까, 2학기 때 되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 지금 2학기라는 시간이 있어. 자, 됐지?
오늘은 반장까지 선거됐으니까 선생님이 맛있는 귤을 줄게, 한 조각씩. 자, 먼저 우리 반장부터 먼저 주는 게 아니고 여기부터. 이렇게. 자, 모두를 맛있게 먹도록 해. 아가작, 아가작. 와, 선생님 귤이 참 달아요. 그래? 자, 반장 선거 이제 끝났어. 쉬는 시간 1분 남았네. 그럼 지금 쉬는 시간 할까? 네, 선생님 1분 더 주세요. 그래, 알겠어. 반장 선거 하느라 좀 힘들었으니까 1분 더 줄게.